박혜원토익 구독과 좋아요 눌러줘. 박혜원토익. 박혜원 토익이 안녕?
안녕하세요.
제목 읽을까? 마스크 안 보여?
YBM 전국 1위 박혜원 파워토익 12월 19일 시험 대비 긴급 처방전.
어? 어. 이번 거 약식이야.
음,
왜냐면 너무 일정이 많다 보니까 못할 것 같았는데 며칠 전에 우리 박혜원 토익 애들, 그 다음에 내 학생들, 내 수많은 학생들, 내 현강이들, 내 뽑기들, 내 인강이들, 유튜브 내 구독이들.
음, 음,
그래서 우리가 하반기에 좀 까다로웠던 문제를 해줬었거든. 이거로 넘어갈다. 이 정도 많이 해줬다.
음,
근데 조금이라도 더 외우게 해주고 싶어가지고 마스크를 안 벗고 있지? 왜냐면 지금 마스크를 벗잖아? 수염만 안 났으면 다행이야. 지금 난리도 아니야. 몰골이 몰골이 난리도 아니야. 이게 지금 코로나 때문만에 마스크를 쓴 게 아니야, 우리가.
음,
그래서 마스크를 쓰면 목소리가 다 안 들릴 수 있기 때문에 우리 얼굴을 이쯤에서 사라지고 우리는 존재하고 여기서 진짜 생방처럼 하고 있다라는 걸 우리 박혜원 토익이한테 인증한 후에 그리고 이제 우리 얼굴 사라질 거야.
음, 네네. 음, 음,
그 다음에 하나만 추가로 얘기할게. 이번 주 일요일 날 시험 며칠이게 뭐야?
음?
며칠 날 시험 봐?
19일이요?
19일 날 낮 몇 시?
낮이요?
낮에 몇 시? 시험 보고 나서 우리가.
아, 2시.
그렇지. 시험 보고 나서 낮 2시에 뭐를 하냐면 박혜원토익 채널에서 라이브 총평을 한다.
음,
총평을 해서 이번엔 녹화분이 아니고 라이브로 만나서 여러 문제를 같이 다뤄보고 더러운 논란 문제 이런 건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 어느 부분에서 깎였을까 퍼센티지 그래프를 보는 것도 좋지만 이게 난 단순한 문법 문제를 틀린 건가?
음,
라고 생각해보지만 막상 보면 맥락 문제에서 틀렸을 수도 있고 막 이렇거든. 이게 최종 기준에 따라. 근데 확실한 건 더럽게 어려운 문제는 안 깎일 수도 있으니까 너무 쫄지 않고 준비를 잘하고 헷갈리는 문제 이런 거 낮에 2시에 활기찬 총평으로 보자고. 자, 그럼 이제 우리 얼굴은 사라져 볼게.
음.
사라지는 방법 짠! 아닌데?
네, 그 맞아요. 그것도 하고, 예.
배경도 없어주세요. 짜잔! 자, 이제 마스크를 벗고 다행히 수염은 나지 않았다는 걸 얘기하면서 해보자, 뭐야.
네. 음, 네.
자, 박혜원 collocation이에요.
음, 네.
이제 12월 24일부로 크리스마스 이브 날 선물과 같은 저자 박혜원이자 피처링 전보람 쌤이 연구에 같이 참여한 이제 박혜원 파워토익 VOCA가 나오지, 시중에.
음, 음, 음,
근데 그 전에 이제 기본적으로 연어 조금 알아두면 좋은 거. 요번 시험에 안 나와도 절대 빡쳐하지 마. 다음 시험이나 토익 자체에 도움이 될 것이야. 자, 전보람 쌤하고 박혜원이 막 읽을 때 따라가면서 읽는 거지. 이것만 열라 외울 필요는 없어, 사실. 알아두면 좋은 거지. 경쟁력이나 경쟁적 우위 읽어볼까, 뭐야?
아?
Competitive edge 또는 competitive advantage.
Competitive는 이제 salary라든지 price 같은 거 가격대나 뭐 급여 같은 게 좋을 때도 쓰고 이렇게 edge라든지 advantage라는 단어랑 붙었을 때는 경쟁적 우위에 있다. 자, preliminary라는 어휘가 나왔는데 얘가 예비의 사전에란 뜻이야. 그래서 쓸 수 있는 게 여러 개가 있어서 한번 써봤어. 사전 면접 한번 해볼까?
Preliminary interview.
Preliminary interview. 그 다음에 사전 조사 해볼까?
Preliminary research.
그렇지. Preliminary research. 그 다음에 사전 결과가 나왔다 막 투표 조사 같은 거.
Preliminary result.
그래서 result는 결과인데 어떻게 이게 예비가 될 수 있는가라고 보통 생각하는데 사전 결과 나왔다 이런 거 많이 쓰니까. 이제 range가 범위거든. 그래서 a range of 복수명사도 잘 나오지. 다양한이라는 뜻으로. 근데 전범위를 강조할 때 많이 쓰기도 하거든. 전범위 한번 읽어볼까?
Full range of.
또는 Full range of, the entire range of 이런 거 앞에 전치사는 전범위를 아우르는 거로는 아무래도 across가 되게 쩔어.
The entire range of.
그래서 across, across든지 기간 동안 내내도 되고 앞에서 뭐뭐 동안 내내도 되지만 전체 걸쳐서 할 때 그렇지.
Throughout.
throughout, throughout, out 뭐 이딴 것도 붙을 수 있다. 목표나 계획 같은 거는 장기 단기로 짤 수가 있어. 그래서 장기적인 목표 한번 해볼까?
Long-term goal.
그러면 장기적인 계획은?
Long-term plan.
그럼 뭐야? 이거 반대로 단기로 하면 어떻게 하면 돼?
Short-term.
그렇지. Short term goal, short term plan 하면 되지. 보험 같은 거로 복합명사가 될 때는 얘는 보험의 보장 범위야.
네.
해볼까?
Insurance coverage.
Insurance coverage. 근데 전체 내용을 다 보도했다. 이런 거 얘기할 때.
취재 같은 거나.
그렇지.
Full coverage.
Full coverage. 그 다음에 research가 이제 연구조사는 아무래도 필이 좀 대대적인 필이 좀 못 치긴 해. 그래서 대대적인 연구 한번 해볼까?
Extensive research.
그렇지. 여기 extensive 자리에 이게 와도 돼. Comprehensive. 뭔가 전체적인 폭넓은? 그래서 comprehensive가 research라든지 뭐 survey 같은 거 꾸밀 때도 있고. 자, 그 다음에 7번 풍부한 지식을 좀 한번 해볼게요.
네. Broad knowledge.
Broad knowledge, extensive knowledge.
Extensive knowledge.
그 다음에 오, 이게 덩어리인데 풍부한이라는 뜻이 또 있더라고.
네. 그죠. 부자가 아니라 a wealth of knowledge.
A wealth of knowledge. 완전 걸어서 갈 수 있는 거리야. 도보 반경 내에 있는?
Within walking distance.
그렇지. 추후 통보가 있을 때까지?
Until further notice.
응, 덩어리야. 그 다음에 연어 같이 쓰는 구조물로 하나의 실시되다, 발효되다 이런 거 할 때 take effect.
Take effect.
다른 말로 또 여기서 go into랑 come into는 거의 비슷한 뜻이야.
Go into effect. Come into effect.
연락 엄격히 금지된.
Strictly forbidden.
그렇지. 근데 엄격히 시행되는.
Strictly enforced.
그렇지. strictly가 이렇게 약간 금지, 시행 막 이런 강화성이 좀 있지. 가까운 미래는 또 예측 가능한 미래기도 해.
네.
그래서 조만간 가까운 시일에 해볼까?
In the foreseeable future.
그렇지. In the foreseeable future. 좀 더 쉽게 얘기하면?
In the near future.
그렇지. In the near future. 뭐 기본적으로 conveniently located. 편리한 곳에 위치한 이런 것도 잘 나오는데 전략적으로 아주 좋은 곳에 위치해 있다.
Strategically located.
그렇지. Strategically located. 그리고 아주 좋은 곳에 위치해 있다.
Agreeably located.
동의하여라는 뜻보다는 여기서는. 자, 그 다음에 또 다른 거 한번 해볼까? 이번에는 전치사랑 관련된 어휘를 한번 해볼게요. 일단 complete라고 오타가 나 있는데 compete라고 바꿔볼게요.
아이고! 네. 네.
complete 말고 compete는 경쟁하다의 뜻이 있는데 이게 전치사가 가로가 좀 붙을 때가 있지.
네.
누구랑 경쟁할 때는?
Compete with.
또는
뭐에 대해서 나 누구와 경쟁하다?
응.
Compete against.
근데 이거에 대해서 경쟁하다 뭐?
Compete for.
그렇지. 이런 게 막 붙어. 그리고 proceed는 s가 붙어서 끝나면 수익금이라는 명사도 되지만 동사일 때는 주로 자동사 구린 짓을 좀 많이 해. 그래서 나아가다, 가다, 진행하다 등등이 막 될 수 있거든. 어떤 전치사가 돼?
Proceed to.
또는 그렇지.
Proceed with 하면 계속하다.
그렇지. Range가 명사도 되지만 동사로서 범위에 걸치다라는 span 같은 의미가 좀 있거든. 근데 범위에 걸칠 때는 A에서 B까지 범위에 이르다 이런 거 잘 나오더라고. 그러면
Range from A to B.
그렇지. Coincide는 일정이 연락 겹치는 느낌은 많이 나오는데 전치사 주로부터 어떻게?
Coincide with.
그렇지. 그 다음에 succeed는 미안하지만 자타동사 혼용이다. 근데 성공할 때는 주로 근데 계승하거나 이어나가거나 사업을 물려받거나 뭐 이럴 때는 그렇지.
Succeed in. Succeed to.
근데 여기서는 to가 없어도 목적어를 넣는 타동사라도 쓸 수는 있다. 이 의미일 때 길이 어느 쪽으로 나 있거나 어떤 결과를 초래하다 이럴 때 그렇지.
파트 1 같은 데서 lead to.
lead to 이때는 명사 끌고 근데 타동사 lead는 이끌다.
뭔가를 이끌다, 진행하다.
그렇지. 규정을 순응하다 지키다로 자동사 구린 애들이 좀 여러 개 있어. 읽어볼까?
Conform to, comply with, abide by, adhere to.
Conform to, comply with, abide by, adhere to. Adhere는 뭐 지금 with랑 붙을 때도 있는데. 자, 그 다음에 이제 이거는 징검다리야. 약간 A를 B 덕분이나 B 덕으로 탓으로 여기다.
네. Attribute A to B.
Attribute A to B. A를 B로 교체 대체하다.
Replace A with B.
그리고 사람을 먼저 쓴다는 조건 한에서만 이 사람한테 이걸 제공하다.
Provide A with B.
동의어
Supply A with B.
A를 B로 교환하다.
Exchange A for B.
자, 그럼 이번엔 전송하고 보내고 안내하고 전달하고 이런 거 쫙 다 해볼까?
Forward, ship, direct, deliver A to B.
어? 그렇지. 이런 식으로 많이 쓰는데 이 전치사가 중간에 징검다리로 끼는 구조들은 얘들이 다 타동사가 된다는 걸 시사하기 때문에 이 전치사가 없다고 얘들이 오답이 되는 건 절대 아니야. 근데 이 전치사가 징검다리로 주변에 보이면 좀 좋을 수 있다. 뭐 이런 거지. 자, 그 다음에 기타 빈출 관용 표현. 아, 뭐 생각 없이 읽어줘야 돼. 이런 거는 그냥 막 전치사가 하나씩 들러붙어 있고 막 이런 거 한번 해봤어.
예.
실시간으로.
In real time.
이 real time 사이에 보통 이렇게 영작할 때 짝대기가 많이 붙어. 짝대기 많이 붙고, 그 다음에 24시간 내내 around the clock.
Around the clock.
그리고 너의 처분에서가 아니라 네 마음대로 쓸 수 있고 네 마음대로 할 수 있는 이런 표현이야. 좀 고급진 표현.
At one's disposal.
At one's disposal.
Discretion도 있죠, 선생님.
그렇죠. 그리고 너의 자유 재량에 따른이란 뜻으로 at one's discretion 이라는 조금 고급진 어휘도 있다. 이때 at은 별뜻이 개뿔 없다 덩어리다. 너의 요청에 따라.
Per one's request.
그렇지. 여기에 소유격 넣어주고 근데 소유격 없을 때는 요청 시에 요청 즉시.
Upon request 또는 on request.
동의어 on request. 도착하면 도착 즉시.
Upon arrival, on arrival.
그렇지. 종료한 후에 종료 직후.
Upon termination.
그래서 upon termination은 upon Completion 또 가능할 수 있지. Upon이 꼭 ing 붙은 명사 목적어만 끌 수 있는 건 아니지. 어느 어느 분야에서의 권위자로 사람 명사할 때는 대가.
대가.
그렇지.
음,
근데 전보다는 collocation의 대가.
네.
어? 뭐 이런 식으로 쓸 수 있는 거야. 그러면
Authority on.
그럴 때 on이 많이 붙어. 권한이란 뜻의 불가산 명사도 되긴 되고. 뭐뭐에 대한 열정 열의 해볼까?
Passion for, enthusiasm for.
또는 뭔가에 대해 열라 회의적이야.
Be skeptical of.
그렇지. Be skeptical of. 뭐뭐에 비례하고 상응하는 거야.
Be commensurate with.
그렇지. Commensurate with. 그 다음에 한 비슷한 뜻인데 동등, 비례, 상응 이럴 때.
Be equivalent to, equal to.
그렇지. 둘 다 전치사 to로서 명사를 끌고 그냥 형용사도 해도 돼. 뭔가에 대해서 열라 낙관적이다.
Be optimistic about.
Optimistic about. 뭔가 적절한 정도로 꼭 이래요.
Be suitable for, be ideal for, be appropriate for.
어, 어, 그렇지. 참고로 appropriate는 조금 짜증나게 나오면 동사로서 뭔가를 책정시키다의 뜻도 있는데 잘 안 나오고 보통은 형용사로 이렇게 많이 나오는 것 같긴 해. 뭐뭐 때문에라고 하는 거지. 계좌 위에 아니다.
On account of, due to, because of.
읽어볼까? 그렇지? 어? 전치사야, 얘들. 그리고 얘가 원래 사전에는 부사가 될 수도 있어. 근데 뭐뭐에도 불구하고라는 뜻으로 주로 전치사스러운 smell로 많이 나오지. 뭐가?
Notwithstanding, in spite of, despite.
동의어? 동의어? 그렇지. 그리고 뭐뭐 외에도라는 표현이야. 그건 뭐다?
On top of.
그렇지. 꼭대기가 아닌 거지. 그리고 이거 비교급 아니야. 뭐뭐가 아니라 뭐뭘 제외하고 뭐뭐 외에 같은 느낌이야. 얘도. 뭐가?
Other than.
Other than. 그리고 어떤 대표할 수 있어. 어떤 전체 전 직원을 대표해서 막 이런 애 있잖아.
On behalf of.
On behalf of. 근데 뭔가 장소가 아니라 누군가를 또 땜빵해서 대신하여.
In place of.
In place of. 뭐뭐 면에서 뭐뭐 관해서.
In terms of.
In terms of. Regarding 괜히 뜯은 거야. 전치사인데 뭐뭐에 관해서 뭐뭐 대해서.
With regard to, regarding.
With regard to. Regarding. 그리고 시점, 날짜, 요일, 미래 같은 거 좋아해. Beginning, starting도 되지만 이런 거 앞에서는 이 시점 불어가 돼. 누가?
As of.
As of 동의어로 뭐래?
Effective.
이게 충격적이야. Effective가 날짜 시점인데 미래가 앞에서 이거 불어가 돼. 그래서 뭐 즉각적으로 즉시서부터 이러면은
Effective immediately.
Immediately 되기도 하고 effective next Monday서부터 이럴 수도 있어. 근데 뭐뭇에 관해서 뭐뭇에 대해로 about을 조금 상위 호환 버전이라 그럴까? 뭐뭐 있어?
As to, pertaining to.
그렇지. 여기까지 한번 해봤어. 근데 이거 말고도 우리가 더 많은 걸 해주고 싶지만 우리가 이게 또 머리에 소화가 안 될 수도 있다. 그래서 우리 박혜원 토익이들 시험 보기 전에 강령을 한번 줘볼게. 첫 번째, 이전의 처방전들도 봐두면 분명히 좋다. 그 다음에 2번. 만약 현강 불나방을 듣고 있는 학생이거나 혹은 유료 인강을 듣고 있는 학생들은 처방전을 간단하게 봐주되 모든 처방전 1년치 다 보려고 그러지 말고 처방전도 좋지만 그 지금까지 박혜원한테 배운 거. 배운 교재 복습하자. 복습하고 단어장 복습 이런 거 단어 파일 복습. 그리고 시험장 가기 전에 반드시 뭘 챙겨? 신분증. 학생증은 안 되고 연필이나 마킹 샤프 이런 거 컴사 안 되고 컴퓨터 사이트 안 되고 지우개 제발 좀 지우개.
그리고 연필, 지우개.
그러나 이런 거 챙겨갖고 미리 가방에 넣어. 가방에 미리 넣어. 그리고 시험 당일날 내가 확인해 보니까 날씨가 개추워. 장난 아니래.
전보람 선생님은 참고로 내복 입을 거래.
음.
그래서 뭔가 중간에 환기할 수도 있고 복도 열고 그러면 열나 춥거든.
장갑도 낄 거예요.
어머, 장갑도 낄 거야?
네, 난방을 끄니까.
미쳐버리겠네. 그래서 난방 끌 때도 있어. 난방을 AC 중에 끄는 고사식이 있어.
손이 너무 시렵더라고요.
있으니까 옷을 잘 입어야 돼. 그리고 너무 두꺼운 것만 입으면 또 땀이 날 수가 있다.
음,
그러니까 이제 애벌레 룩 있지. 그러니까 뭐 입으면은 조끼 입고 조끼 벗으면 괜찮고 또 뭐 입고 이런 거 추천해. 그리고 이제 시험 보는 당일날 입실 시간은 언제가 좋아 보여?
음?
오전에 9시 50분까지 이후에는 입실 금지야.
그렇죠.
근데 입실 금지라고 해서 9시 48분쯤 도착하면 좀 촉박해, 너무.
음,
그래서 나는 개인적으로 9시 20분 정도에서 9시 35분에는 들어가는 게 좋을 것 같아.
음, 네.
맞지? 요쯤에는 까지는 최소 입실 추천. 이렇게 하고 시험 끝나면 뭐 한다? 이거저거 검색하면서 피폐해지지 말고 박혜원토익 채널로 들어온다. 낮 2시 총평. 요거를 기억하면 돼요, 여러분. 그럼 오늘은 약식 처방전으로 마무리하고 1월 대비로는 더 강력한 걸 많이 준비해 놨으니까 그때 또 좋은 영상으로 만나.
음?
여러분 화이팅! 여러분 안녕!
안녕.
배운 내용은 항상 복습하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줘. 박혜원토익.